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요번 업데이트의 신주인공, 어떻게 보면은 신캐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많이 관심이 없는, 어떻게 보면 정말 이게 모델링이 맞을까 싶은 일반 몹들과 그냥 섞어놓으면 절대 모를 듯한 아이콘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콘 같은 경우에 신규 캐릭터이면서 새롭게 각성 캐릭터까지 나온 그런 캐릭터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신규 캐릭터 아이콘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티엠브이아이피 이십님의 아이콘 각성 스펙이고요. 일단 에너지 공격력 오만 이천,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방어무시 회피율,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줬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Annihilator라는 특성을 갖고 있는 부분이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PvP 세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건 스킬 설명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영웅장비 이십오 강 풀강에 우르는 신화급으로 맞춰줬고요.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노한 헐크의 힘 세트 효과 십 단계 적용 중이고요. 특수장비는 분노의 씨티피를 줬습니다. 솔직히 얘한테 분노의 씨티피를 줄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준다고 하면 그냥 대갑 특장 아니면은 격동 뭐 딜로 쓸 때는요. 그게 아니면은 그냥 땡무적 이 정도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피브이에서는 엄청난 활약을 보여준다, 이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해요. 분명 초보 기준에서는 반대가 될 수 있습니다. 초보에게는 굉장히 좋은 캐릭터가 될 수도 있을 법한데 기존 유저한테는 그렇게 메타에 합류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보여지고, 얘가 각성 캐릭터인 만큼 한계가 명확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럼 신규 캐릭터니까 스킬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리더 스킬 모든 팀원 치명타율 플러스 팔 퍼센트 상승, 정말 쓰레기 같은 리더 스킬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받는 에너지 피해량 삼십오 퍼센트 반사, 최대 공격력의 오십 퍼센트까지 반사하는 그런 능력, 그리고 피감이 붙어있는데 이것 때문에 PvP가 괜찮나 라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뭐 손컷 하면은 뭐 반사 데미지로 뭐 누군가를 죽인다 뭐 이런 건 가능할 것 같은데, 요즘 누가 그렇게 PvP를 하겠습니까? 거기에다가 패시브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 상승, 스킬 피해량 상승, 그리고 생명력 사십 퍼센트 이하인 적에게 주는 일반 피해량이 플러스 백 퍼센트 증가. 아예 약자 멸시 패시브가 아예 유니폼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서 얘가 티어 포가 되면 좀 얘기가 좀 다르겠다라는 생각은 좀 드는데, 아직까지는 각성딸이라서 이게 막 두각이 되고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각성기 같은 경우에는 케이사랑 같이 나오는 부분인데, 케이사 거 그냥 복사 붙여넣기 이 정도인데 얘는 일 회 피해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캔슬이 가능하게 그렇게 메커니즘이 짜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스킬 미리 보기 통해서 어떤 스킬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한번 아이콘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일 번 스킬 어, 정말 안 써줄 것 같고요. 자, 다음 이 번 스킬 어, 이렇게 돌면서 짜자자자 약간 히트수가 있는 스킬이긴 한데 서브 딜링으로 쓸 것 같고요. 자, 다음 삼 번 스킬. 피해 면역의 자체 버프 이런 식으로 찍어주면서 스턴을 걸게 해주는 모습인데 그닥인 것 같습니다. 그냥 캔슬해서 쓰는 그런 스킬이지 않을까 싶고요. 자, 다음 사 번 스킬. 회복이 붙어있고 자체 버프에 이런 식으로 뭔가 하늘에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이 스킬 같은 경우에 직캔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던져주는 거 보고 나서 캔슬하면은 캔슬이 된다는 거, 뭐 delay cancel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저는 그냥 직캔이라고 표현하는 편이고요. 자, 다음 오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오 번 스킬. 무적의 일 회 피해량 증가. 요게 좀 괜찮긴 해요. 그래서 데미지가 어느 정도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은 퀘이사보다는 조금 더 딜을 잘 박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성 같은 경우는 별로 다른 게 없어갖고 그냥 따로 설명 없이 그냥 스킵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는 어떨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삼 캔, 사 캔 던지고 오 이런 식으로 사용할 것 같거든요. 사를 좀 더 빨리 캔슬해도 상관은 없는데 살짝 delay는 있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할 것 같고, 각성기를 쓴다고 하면 각성기 삼 캔, 사 던지고 오 이런 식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스킬 순서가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자, 한번 아이콘 갖다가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성능이 있을지. 시작과 동시에 각성기 갈겨주면서 한 방에 각성기 갈겨주니까 싹 정리를 하면 굉장히 멋있는 모습일 텐데, 아 살짝 예, 살짝 삑사리 나는 모습. 근데 삼 번하고 이 번, 오 번, 사 번을 다 써주는 모습. 어, 요거는 꽤 괜찮은데요? 요번에 나온 생체 데이터 하면 선택권 캐릭터 중에는 꽤나 괜찮은 모습이지 않을까. 어, 그리고 회피 무시도 좀 떠주는 모습. 요건 좀 괜찮은데 이 분 삼십육 초인데 대략 한 이 분 이십오 초쯤에 넘기지 않을까 싶거든요. 일각성에 한 페이지를 넘긴다? 이건 힘들 것 같고, 두 번째 각성을 써서 넘기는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 분 이십삼, 아 조금 예, 살짝 찌꺼기가 남은 모습. 이 분 이십 초. 예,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쓸 수는 있는, 예, 어느 정도 파견 임무에서 쓸 수는 있는 정도이긴 한데 엄청난 파견 임무 캐릭터 어느 정도 성능이 좋은, 이렇게 보기엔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냥 준수하게 파견 임무를 돌 정도, 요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살짝 뭔가 조금 많이 아쉽네요.
자, 한번 더 레전드 모드 레전드 이십오 단계 아이콘 각성 갖다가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어떨지. 일단 시헐크를 가지고 왔는데 각성 쓰고 삼 캔, 사 캔, 오 기대치만큼 딜을 해줄지. 아, 일장판을 못 보는 건 조금 아쉬운데요. 아, 일장판을 보기가 살짝 힘든, 약간 좀 딜이 좀 결여된, 아마 각성 스킬 쓰면서 격동 또는 되갑 스킬 썼으면은 아마 일장판을 봤을 텐데 분노라서 살짝 딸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일 회 피해량 증가 스킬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 정도 딜이라는 건 좀 많이 아쉬운 딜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손맛이 좀 있는 편입니다. 그 부분은 꽤나 괜찮고 스킬 메커니즘 딱딱 떨어지는 게 적어도 퀘이사보단 좋아 보인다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판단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여느 딜러들, 요즘 뭐 각성이나 아니면 뭐 괜찮은 티어 쓰리 이런 캐릭터들과 딜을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좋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뭐라고 해야 될까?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스펙이 꽤나 괜찮아서 나쁘진 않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를 주력 딜러로 사용하는 거는 초보분들이나 쓰지 않을까. 정말 극초보, 아마 레전드 월드 보스를 막 입문하신 분들에게는 조금 좋은 캐릭터, 아니면 뭐 삼각성 조합 뭐 이런 거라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제 좀 어느 정도 레전드 월드 보스를 잘 잡으면서 어느 정도 내가 기본 틀이 잘 갖추신 분들에게는 굳이 아이콘을 주력 딜러로는 사용 안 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가 좀 많이 뭔가가 결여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 캐릭터 갖다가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도 돌아봤는데 그걸 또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뭔가 애매한, 뭔가 딱 그 각캐와 나쁜 캐의 그 어느 정도 중간 어느쯤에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성능캐라고 말하고 싶은데 성능적으로 좀 모자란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캐릭터가 PvE로 차라리 나온 게 낫지 않았을까. 어떻게 보면은 케이사 같은 경우에는 PvP 리더 따리로 이렇게 컨셉을 잡았다면은 이 캐릭터를 굳이 반사 캐릭터로 만들어서 같이 PvP를 돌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게 제 아쉬움이 좀 크고요. 이 캐릭터한테 조금이라도 용포 한 영 점 팔 따리를 좀 넣어줘서 PvE에서 좀 더 활용하가 했었다면은 이 캐릭터의 좀 인생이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좀 많이 아쉬운 캐릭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거대보스 레이드도 살짝 해봤지만은 엄청나게 딜을 잘 뽑는 그런 메커니즘은 아닙니다. 하지만 특이성이 있죠. 바로 피가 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 적에게 데미지를 좀 더 많이 내는 백 퍼센트 증가하는 그런 메커니즘, 약자 멸시를 갖고 있는데, 정작 그 피를 사십 퍼센트까지 뺄 때까지 딜이 많이 안 나오면 그것도 좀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쉽지 않나, 만들다가 실패한 캐릭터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좀 뭔가 아쉬워. 그냥 아싸리 그냥 PvE로 내줬었어야 되는데. 자, 오늘은 성별이 남잔지 여잔지 가슴을 봐야지만 알 수 있는 아이콘을 리뷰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뭔가 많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PvE에서 뭔가 살짝 좋다만 PvP에서도 당장 투입할 수 없는 한계가 명확한 그런 캐릭터라고 표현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조금 더 뭔가 좋은 거를 한쪽으로 좀 몰아줬으면 이 캐릭터가 좀 더 많은 분들이 좋아했을 법한 그런 캐릭터일 텐데, 그게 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아이콘 같은 경우에 새로운 유니폼 또는 티어 포가 나와야지 뒷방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초보분들에게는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긴 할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잠시일 뿐, 좀 더 티어 포가 나온 캐릭터가 우선되는 지금 메타에서는 아이콘이 딜러로서 쓸 자리는 없어 보이고 PvP에서도 잘 나오기는 힘들어 보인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손컨하면 진그레이 반사 데미지로 잡을 수도 있겠지.
I'm caught in your whisper. There's nothing that I could do. So won't you escape from you? Yeah. I'm caught in your whisper. There's nothing that I could do. So won't you?